다음으로 볼 문제는 십삼 번 문제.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. 먼저 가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가 조건을 보게 되면 지에이파이의 제곱이 일이라고 했는데 지에이파이는 제곱해서 일이 되는 걸로서 일의 제곱근 지에이파이는 일이나 또는 지에이파이는 마이너스 일이 될 수가 있는데 지엑스는 sin x라고 하였으므로 지에이파이는 sin 에이파이가 될 거고, 그러면 sin 에이파이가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됩니다. 그런데 a는 범위 영에서 이 사이의 범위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sin의 그래프를 통해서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살펴보면 sin x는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해서는 이분의 파이나 이분의 삼 파이, 그러니까 사인이 일이 되는 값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a는 이분의 일이 되거나 다시 한 주기를 지나서, 그러니까 이만큼이 더 커져서 이분의 오가 되거나 또는 한 주기를 더 지나서 이분의 구, 이런 값들이 될 수가 있는데, 이런 값들 중에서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 영하고 이 사이는 이분의 일이 될 수가 있고, 마찬가지로 사인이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이분의 삼 파이나 이분의 칠 파이나 이분의 십일 파이, 즉 a가 될 수 있는 값으로는 이분의 일, 아, 이분의 삼, 그 다음에 이분의 칠, 이분의 십일 등등이 될 수가 있는데, 그 중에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분의 삼이므로 a는 크게 이분의 일이나 이분의 삼이 될 수 있다는 거를 먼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조건, 나 조건을 판단할 건데, 나 조건을 판단할 때 크게 a는 이분의 일이나 이분의 삼이 될 수 있으므로 나눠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a가 이분의 일인 경우, 두 번째 a가 이분의 삼인 경우로 나눠서 판단해 보겠습니다. A가 이분의 일인 경우라면 에프엑스의 식은 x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나오게 될 테고, 지엑스는 sin x가 되는데, 현재 조건에서는 에프지엑스가 영을 만족하는 모든 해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런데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고, 그러면 이차 함수에서는 근은 최대 두 개, 한 개, 영 개가 나올 수 있는데, 영 개라면 당연히 만족하는 해는 없어야 되므로 이 식은 만족할 수가 없는 거고, 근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나올 수 있는데, 만약에 에프엑스의 근이 한 개라면, 어, 만약에 에프엑스의 근이 한 개라고 치면 그 근을 알파라고 하면, 그러면 에프알파가 영이 되는 것이므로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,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걸 찾아가지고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모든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돼야 되는데, 지엑스는 sin x의 그래프이므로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주어진 범위 영에서 이 파이까지를 그려보면 그 알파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어야 될 텐데, 만약에 그 알파가 어, 일이라고 하면 알파가 일이라고 하면 지엑스가 일이 되는 거, 지엑스가 일이 되는 걸 찾으면 이분의 파이 한 개가 있으므로 합이 이분의 오 파이라는 걸 만족할 수가 없고, 만약에 영하고 일 사이에 있다면 그러면 알파가 되는 거는 두 개가 나올 텐데 어, 십 번 문제를 하면서 평균을 이용해서 합을 빨리 계산하는 걸 설명하였습니다. 이거 두 개의 가운데 얘 둘이는 이분의 파이에 대한 대칭이므로 얘 둘이는 어, 얘 둘이의 평균은 이분의 파이가 되고, 그러면 그 합은 이분의 파이가 두 개 있다고 볼 수 있으므로 어, 알파가 저기에 있을 때 이 두 근의 합은 어, 이 두 근의 합은 어, 이분의 파이가 두 개 있다고 해서 이 경우에는 이분의 파이가 두 개가 있다고 해서 이 두 근의 합은 파이가 되게 됩니다. 그리고 알파가 만약에 영이라면 어, y는 영이 된다고 하면 그때는 그는 영, 파이, 이 파이 세 개가 나타나게 될 테고, 그러면 영하고 파이하고 이 파이를 더해봤자 삼 파이가 되므로 이분의 오 파이가 될 수가 없고, 마찬가지로 알파가 영하고 마이너스 일의 값이라면 그 근이 이 두 근의 합은 이 두 근은 이분의 삼 파이에 대한 대칭이므로 이분의 삼 파이에 대한 대칭이므로 이 두 근의 합, 평균은 이분의 삼 파이가 되고, 그러면 그 합은 이분의 삼 파이가 두 개 있다고 하면, 평균이 두 개 있다고 하면 그 합은 삼 파이가 되게 됩니다. 즉 이 두 개의 합을 구하더라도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될 수가 없고, 마지막으로 될 수 있는 마지막 상황, 어, 알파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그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근은 이분의 삼 파이가 되므로 그 근의 합은 이분의 삼 파이가 될 텐데, 즉 근 한 개를 가지고는 그 근 한 개, 에프엑스는 영의 근이 한 개 알파라고 하면 이때는 에프알파가 영이 되는 근의 합을 찾아야 되는데, 아, 에프알파가 영이 되는 거고, 그럼 에프알파가 영이 된다는 거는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근만 다 더해야 되는 건데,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어떤 경우라도 그 합이 이분의 오 파이는 될 수가 없으므로 따라서 근 한 개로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근이 두 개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 될 테고, 에프엑스의 근은 두 개가 나오게 될 테고, 그러면 에프알파는 영, 에프베타는 영이 식이 만족하는 것이므로 에프지엑스가 영이 된다는 거는 안에 들어간 요 x자리가 알파나 베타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 되는 것이, 것이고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거랑 지엑스가 베타가 되는 근을 합쳐서 총 합이 이분의 오파이가 나와야 되는데 근의 합은 여기서 계산해 놨으므로 총 합이 이분의 오파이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서는 이분의 삼파이랑 파이가 되어야 됩니다. 따라서 두 근 중 한 근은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지 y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근이 이분의 삼파이가 되는 거고 나머지 근은 영하고 일 사이에 영하고 일 사이에 있어서 그 두 근의 합이 파이가 되어야지 전체 근의 합이 이분의 오파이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있고 그렇다는 거는 작은 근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큰 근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알파 베타를 적었을 때 알파를 작은 근, 베타를 큰 근이라고 하였으므로 알파는 그중 작은 근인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베타는 그중에 큰 근이므로 얘는 영하고 일 사이 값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서 에프엑스식에서 보면 어, 일 차의 계수가 정해졌으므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어야 되는데 현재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나온 상황이므로 이 경우에 베타를 구해보면 베타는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되는데 그럼 베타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영하고 일 사이 조건을 만족함으로 즉 이 경우를 만족할 수 있는 답이 되게 됩니다. 따라서 첫 번째 경우에 근은 마이너스 일과 두 근의 합을 통한 나머지 근 이분의 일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에프엑스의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일이 되어야 되므로 따라서 에프엑스는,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b가 되는데 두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일이 된다고 나왔으므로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이 근이다. 그래서 식을 전개해서 확인해보면 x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완성되었고 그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이 경우에 에프이 값을 구해보면 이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어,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어서 아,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어서 이분의 구라는 답이 먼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경우로 a가 이분의 삼인 경우를 살펴보면 a가 이분의 삼인 경우는 에프엑스의 식만 달라지게 됩니다. 에프엑스의 식은 x제곱, 그 다음에 a가 이분의 삼이므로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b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데, 마찬가지 가정으로 근 한 개를 통해서는 에프지엑스는 영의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되게 만들 수 없어서 근은 두 개가 있어야 되고 에프엑스의 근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, 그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되려면 한 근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한 근은 영하고 일 사이에 돼야 되는데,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그 중에 작은 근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큰 근은 영하고 일 사이가 되어야 되는데, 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을 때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데, 한 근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구한 상황이므로 나머지 근을 구해보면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게 되는데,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면 영하고 일 사이라는 조건을 위배하기 때문에 따라서 두 번째 조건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조건에서 나온 게 답이 되는 거고, 따라서 에프이는 이분의 구로 확정되게 됩니다.